계속해서 대구 경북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지역의 대표 사학 가운데 하나인 계명대학교가 차기 총장 선출을 두고 지역의 관심이 뜨겁습니다. 7번째 연임한 현 총장이 다시 연임하거나 아니면 현 총장의 아들인 부총장이 승계할 가능성이 가장 커 보입니다. 보도에 조재한 기자입니다.
계명대학교는 총장 후보 추천위원회를 구성하기로 하고 차기 총장 선정 과정에 들어갔습니다. 추천위원회가 3명의 후보를 추천하면 법인 이사회에서 1명을 총장으로 승인합니다. 초대 총장을 시작으로 역대 10대 총장 가운데 7번 총장직을 역임한 신일희 총장은 현 임기도 자신의 뜻과 관계없이 임명돼 기독교적 소임 차원에서 맡은 것이라고 밝혀 차기 연임 가능성도 열어두고 있습니다. 신 총장이 연임하지 않는다면 현재 경영부총장을 맡고 있는 신 총장의 아들 신진기 교수의 임명 가능성이 큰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4년째 대학 본부에서 경험을 쌓았고 현재 외국 국적을 갖고 있고 부교수 신분이지만 총장 임명에는 규정상 아무런 문제가 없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신진기 교수가 총장이 되면 계명대학교 전신인 계명기독대학 신태식 학장부터 현 신일희 총장에 이어 3대째 총장이 이어져 대학의 사유화 논란이 다시 일 것으로 보이지만 신 총장의 뜻에 따라 차기 총장도 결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뭐 한때 인재협에서 활동하던 분들 지금 다들 뭐 자리에 없습니다. 이미 다 다른 학교 가시든지 정년퇴임 하셨든지 뭐 그렇고 신총장님에 대해서 달리 뭐 대들 사람은 사실 없죠.
개교 117주년을 맞은 계명대학교가 그동안 지역 대표 사학의 하나로 성장하는 과정에서 큰 족적을 남긴 신일희 총장의 후임으로 누가 수장을 맡게 될지 지역사회의 관심이 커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조재한입니다.
오늘도 여름 못지않게 많이 더웠죠. 포항 영일대 해수욕장은 인간 한계에 도전하는 사람들의 열기로 더욱 달아올랐습니다. 제4회 포항시장배 철인 3종 경기대회가 오늘 열렸습니다. 보도에 장미쁨 기자입니다.
출발 신호와 함께 참가자들이 푸른 바다로 힘차게 뛰어듭니다. 바다에서 나오기 무섭게 사이클에 오르더니 눈 깜짝할 사이 전속력으로 질주해 나갑니다. 바다 수영 1,500m를 시작으로 사이클 40km, 마라톤 10km로 이어지는 철인 3종 경기는 극한의 체력과 인내심을 요구하는 스포츠입니다. 50대와 60대 참가자가 10%나 차지할 만큼 이제 대중적인 스포츠로 자리 잡았습니다. 결승선을 지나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은 선수들의 표정은 세상을 다 가진 듯합니다.
철인 경기하는 와중에는 숨이 턱까지 넘어갈 것 같은 고통 많이 느끼는데 하지만 피니시를 통과하면 정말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희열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계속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번 대회에는 젊은 엘리트 선수부터 5, 60대까지 모두 600여 명이 참가했습니다. 선수들을 응원하기 위해 포항을 찾은 가족과 친구들도 완주를 기원하며 경기 내내 열띤 응원전을 벌였습니다.
신경주 처리팀 완주하시고 신경주 화이팅!
맑고 청명한 날씨 속에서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 이들의 뜨거운 열정으로 모처럼 포항 앞바다가 뜨겁게 달아올랐습니다. MBC 뉴스 장미쁨입니다.
그런가 하면 오늘 달성군 국립대구과학관 앞에서도 달성 토마토 축제 마지막 날 행사로 토마토풀과 토마토 제품 경매, 토마토 빨리 먹기 대회 등 다양한 체험 행사가 열렸습니다. 또 국내 유일의 길거리 모터 페스티벌이 열린 남산동 자동차 골목에서 튜닝카와 올드카, 슈퍼카 등 60여 대 차량이 전시된 가운데 이틀째 행사가 진행됐습니다. 두류공원 롤러스케이트장에서는 오전에 대구 유모차 걷기 축제가 열려 임신과 출산, 양육에 대한 유익한 정보가 제공됐습니다. 또 엑스코에서는 대구 뷰티엑스포 행사가 사흘째 진행된 가운데 160개 회사가 참가해서 화장품 등 뷰티 관련 신제품을 선보였습니다.
시청자와의 쌍방향 소통으로 만들어지는 뉴스 모바일 엠벤입니다. 어린이 보호구역 안내 표지판이 찌그러지고 이를 지탱하는 기둥이 휘어져 있는 모습을 한 엠벤 회원이 올려주셨습니다. 훼손된 표지판 300m 지점에는 고등학교와 장애인학교가 있어서 어린이 보호구역을 안내하는 이 표지판이 유일하게 스쿨존임을 알려주고 있는 건데요. 엠벤에 글이 올라온 지 일주일 정도가 지난 뒤에 현장에 직접 나와봤는데요. 찌그러진 기둥과 표지판은 여전히 훼손된 상태입니다. 스쿨존임을 알려주는 중요한 역할을 하는 표지판이 하루빨리 원상태로 복구돼 학생들에게 안전한 울타리를 만드는 시작점이 되길 바랍니다. 끊이지 않는 음주운전을 줄이기 위해 이제는 음주운전을 방조한 사람도 폭넓게 처벌받게 됐습니다. 지난 2일 오후 경부고속도로 휴게소에서 화물차 운전자를 태우고 사라진 승합차는 인근 한 식당으로 향했고 운전자는 식사를 하며 소주 한 병을 마십니다. 이후 다시 화물차로 돌아와 고속도로를 달리던 운전자는 결국 경찰의 단속에 적발됐고요. 이 운전자가 음주운전을 할 것이 예상되는데도 술을 판 식당 업주도 음주운전 방조 혐의로 함께 입건됐습니다. 음주운전 방조죄에 해당하는 항목은 모두 4가지인데요. 방조죄 처벌에 어려움이 있다는 논란에도 불구하고 음주단속 처벌이 강화되면서 음주교통사고와 사망자는 최고 40% 가까이 줄었다고 합니다. 음주운전이 예상되는데도 이를 막지 못하는 무심한 방조가 살인을 부르는 방조가 될 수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갑자기 현금이 필요한 경우 현금 입출금 기기 많이들 애용하시죠. 그런데 기기를 이용하는 도중 갑자기 불이 꺼지고 경보음이 울린다면 어떨까요? 엠벤에 올라온 글과 사진인데요. 새벽 12시 4분경 ATM 기기를 이용하던 도중 갑자기 불이 꺼지고 문이 닫혀 30분간 갇혀 있다가 보안업체 직원의 도움으로 나올 수 있었다고 합니다. 자정까지만 이용 가능한 사정을 제대로 알지 못한 고객에게도 책임이 있겠지만 고객이 안에 있는데도 불이 꺼지고 문이 닫힌다는 건 시스템에도 문제가 있는 만큼 보완이 필요해 보입니다. 이번 주는 앞으로 대구국제공항에 노선들이 추가된다면 어디가 좋을지 알아봤는데요. 대표적인 휴양지로 꼽히는 괌, 사이판, 하와이에 이어 세부나 발리 등 동남아 휴양지가 가장 많았고 그 뒤를 이어 홍콩이나 방콕 등 아시아 노선도 추가됐으면 좋겠다는 의견을 많이 선택해 주셨습니다. 추가로 도쿄나 상해 등 일본과 중국 노선도 추가됐으면 좋겠다는 의견 올려주셨습니다. 지금까지 모바일 엠벤이었습니다.
프로축구 대구FC가 강원과의 시즌 11라운드 경기에서 무승부를 거두며 개막 이후 10경기 무패 행진을 기록했습니다. 오늘 오후 대구 스타디움에서 펼쳐진 경기에서 대구가 승리를 거둘 경우 시즌 첫 1위 달성이 가능했지만 결국 강원의 골문을 열지 못하며 0대0으로 경기를 마쳐 시즌 5승 5무 승점 20점으로 2위 자리를 되찾는 것에 만족해야 했습니다. 경기 막판 외국인 공격수 파울로가 경고 누적으로 퇴장당하며 앞으로의 경기가 쉽지 않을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대구는 오는 수요일에 안양 원정을 또 다가오는 일요일에는 홈에서 고양과 맞대결을 펼칩니다. 천주교 대구대 교구가 착공 3년 만에 주교좌 범어대 성당을 완공했습니다. 지하 2층, 지상 4층, 2만 7천여 제곱미터 규모인 범어대 성당은 지금까지 교구장 대주교 성당이던 계산성당과 함께 공동 주교좌 성당 역할을 맡게 됩니다. 천주교 대구대교구는 이로써 교구 100년사 편찬과 제2차 교구 시노드 개최와 함께 100주년 3대 기념사업을 모두 마무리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대구 서구청이 청사 청소 노동자들에게 초과 근무 수당을 지급하지 않는다는 지적이 제기됐습니다. 대구 서구의회 장태수 의원은 청소용역 노동자들의 근무 시간은 오전 5시 30분부터 시작이지만 야간 근로가산금을 산정하지 않고 또 근무 시간이 오전 11시 30분까지인데도 격일로 오후 4시까지 일하고 있지만 역시 초과 근무 임금은 받지 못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서구청은 이에 대해 청소 노동자들의 처우를 개선하도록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대구 중부경찰서는 어젯밤 11시쯤 경북대학교 부근과 오늘 새벽 1시쯤 동구의 한 지하철역 자전거 보관소에서 자전거 석 대를 훔친 혐의로 18살 김모 씨 등 3명을 불구속 입건했습니다. 당시 지하철역 앞으로 삼덕지구대 소속의 윤종길 순경이 사복을 입고 지나가고 있었는데 이들이 자전거를 훔치는 장면을 목격하고 동영상으로 촬영한 뒤 112에 신고해서 출동한 경찰들과 함께 이들을 검거했습니다. 올 1, 4분기 대구 경북 지역의 소비가 전국 평균보다 회복이 더딘 걸로 조사됐습니다. 동북지방통계청에 따르면 올해 1, 4분기 전국 평균 소비 판매액 지수는 113.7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4.5포인트나 올랐는데 대구 지역의 소비 판매액 지수는 117.8로 지난해보다 1.4포인트 오르는 데 그쳤습니다. 또 경북 지역의 소비 판매액 지수는 105.7로 지난해보다 1.9포인트 올라 역시 전국 평균보다는 오름폭이 적었습니다. 대구본부 세관이 대구 경북 지역 지난달 수출입 실적을 분석한 결과 전기 전자제품과 철강 등의 수출 부진으로 지난해 같은 달보다 수출은 24%, 수입은 11% 줄면서 19개월 연속 감소세를 보였습니다. 대구는 수출은 철강과 금속제품, 수송장비 등의 감소로 지난해보다 5.8% 줄었고 수입은 기계류와 철강 등의 증가로 지난해보다 15% 늘었습니다. 또 경북의 경우에는 수출은 정밀기계와 전기, 전자제품 등의 감소로 지난해보다 26.7%가 줄었고 수입은 광물류와 철강재 등의 감소로 지난해보다 18.6% 줄었습니다. 한편 지난 3월 대구 경북 지역 금융기관의 여수신 증가폭은 전달보다 커졌습니다. 한국은행 대구 경북본부에 따르면 지난 3월 대구 경북 지역 금융기관 수신은 3조 7,400억 원이 늘어나 6천억 원이 늘었던 2월보다 증가폭이 컸습니다. 또 지난 3월 대구 경북 지역 금융기관의 여신은 1조 3,400억 원이 늘어나 7,100억 원이 늘었던 2월보다 역시 증가폭이 커졌습니다. 폭염도시라는 오명을 안고 있는 경산시가 도시온도 1도 낮추기를 추진합니다. 경산시는 이를 위해서 도시 바람길 조성 연구 용역을 비롯해 남내지에 쿨링 포그 시스템을 설치하고 도심에도 실개천을 조성할 계획입니다. 또 옥상공원과 친환경 주차장을 설치하고 텃밭버스를 운영하는 한편 도심 내 다랭이 논밭을 조성하는 등 여름철 도심 온도를 낮추기 위한 30개 사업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경북 농업기술원은 봄철 이른 고온현상으로 감의 개화기가 빨라지면서 볼록 총채벌레 등 곤충류 피해가 늘고 있다면서 개화기를 전후한 지금 방제를 해줄 것을 농가에 당부했습니다. 볼록 총채벌레는 5월부터 성충과 잎과 과실의 꽃받침에 산란해 부화한 유충이 대량 증식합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